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삼십 대 초반이던 시절의 이야기예요. 당시 저는 유학을 떠났다가 귀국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어요. 외국 대학을 다니며 전공하던 경영학이 적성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거든요. 졸업을 하지 못한 채로 휴학하고 돌아온 중도 귀국이었으니 굳이 따지자면 고졸인 셈이었고 또 굳이 따지자면 서른도 넘은 나이에 진로 고민을 시작해버린 셈이었죠. 그래서였을까요? 저는 부잣집 딸내미가 잘난 부모 믿고 철없게 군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고는 했어요. 딸은 유학을 중도 포기하고 미래를 고민하고 있는 입장인데 친정 부모님은 건실한 건설업의 창업주이자 경영자였으니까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에게 미래를 의지할 생각은 결코 없었어요. 다만 제가 살고 싶은 삶을, 미래를 탐색하고 설계하는 과정에 놓여 있었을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덜컥 사랑이 찾아오더군요. 의약품 영업직으로 일하는 남자. 맑고 선하고 무척이나 성실한 모습이 저희 눈에 확 띄었죠. 서로 한눈에 알아본 저희는 자연스럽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오래지 않아 프로포즈를 받은 저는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가족은 엄마랑 나랑 형이랑 의사인 형수 이렇게 딱 넷이야. 의사 형수 자랑은 많이 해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웬 자기소개? 아, 뭔데? 응? 우리 가족이 다섯이 되면 어떨 것 같아? 형수 임신했대? 그럼 삼촌 되는 거네. 자기 축하해. 나 지금 우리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기랑 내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혹시 이거 프로포즈? 미안. 내가 이벤트나 뭐 그런 쪽에는 영 소질이 없어서. 무슨 이벤트 같은 건 오글거려서 내가 싫고 그냥 약속 하나만 해주면 충분해. 약속? 열심히 성실하고 정직하게. 지금 당신 모습 평생 변하지 않겠다. 그 약속 하나면 된다고. 약속해줄래? 새끼손가락 걸까? 최고지. 화려한 이벤트도 다이아 반지도 없었지만 우리답게 소박했기에 더 설레었던 프로포즈. 너무나 행복했던 순간이었죠. 그렇게 저와 예비신랑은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하루하루 온 세상이 핑크빛으로 가득했어요. 정신 나간 예비시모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사건은 시댁에 처음 인사드리러 가던 날부터 시작되었어요.
처음 만난 시모는 시댁으로 들어오는 저의 모습을 마주하기가 무섭게 밥상부터 차리라며 호통이더군요. 방금 퇴근한 의사 며느리가 피곤할 테니 얼른 저녁 식사를 대령해야 한다면서요. 갑작스런 상황에 당황한 저는 예비 신랑을 돌아보았지만 예비 신랑은 그 상황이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는 눈치로 순박한 미소만 지을 뿐이었고, 그 바람에 더 당황한 저에게 의사라는 큰 며느리가 슬쩍 다가와서 귓속말을 하더군요. 자기가 계산할 테니 부담 갖지 말고 나가서 먹자고요. 예비시모한테는 제가 주선한 저녁 식사 자리인 척 하자는 말과 함께요. 그렇게 저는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줄도 모르는 채로 얼떨결에 저녁 외식을 주선하게 되었어요. 식사 자리에서도 예비시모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 계속 이어졌어요. 고기 굽기와 식사 수발은 아직 이름도 묻지 않은 저에게 모조리 떠넘기면서도 고기의 좋은 부위나 맛있는 반찬은 난처해하는 의사 큰 며느리의 입에만 꾸역꾸역 넣어주더군요. 그러면서 늘어놓는 시모의 말이 참 황당하기 짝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너랑 결혼할 막내 아들은 대학 나왔다. 근데 넌 고졸이라지? 어, 그런 셈이죠. 유학 갔다가 중도에 휴학하고 돌아왔거든요. 가타부타 설명 질질 끌 것 없고 어쨌거나 너는 고졸인 거야. 아, 네. 집안은? 친정 부모님은 건설업을 경영하고 계세요. 창업주시고요. 그러면 뭐라니? 예로부터 건설업 그쪽은 건달 아니면 막노동꾼이나 하는 천한 일인 것을. 직업이라고 하면 모름지기 우리 큰며느리처럼 의사 정도는 되어줘야 어디 가서 어깨 펴고 다니는 거야. 저기요 어머님, 저야 굳이 따지자면야 고졸이 맞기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딸 앞에서 친정 부모님 욕보이는 말은 땡! 고기나 뒤집으면서 듣기나 해. 아니, 제가 무슨 여기 고기 구우러 온 사람도 아니고요. 나는 장차 우리 집안을 위대한 의료계 집안으로 만들 생각이다. 그래서 네 남편 될 사람도 의약품 업체에 취업시킨 것이고, 여튼간에 너는 보잘것없는 고졸이니만큼 우리 훌륭한 의사 큰며느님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살 각오나 다지려무나.
살다 살다 별 진짜 아우, 제가 입만 열었다 하면 말을 툭툭 잘라먹지를 않나. 그놈의 고졸 타령에 친정부모 욕보이기는 일수에 겉도 모자라 우리 위대한 의사 큰며느리 찬양까지. 예비 시모는 첫인상부터가 상종을 하면 안 되는 인간이었어요. 그런 시모 앞에 앉은 예비신랑은 여전히 뭐가 문제인 줄도 모르는 채로 순박한 미소만을 짓고 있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더 듣고 자시고 할 게 뭐 있나요? 고기 굽다 말고 자리를 박차듯이 나와버렸어요. 참 신기한 건 보통 시모가 그 정도로 감싸고 돌면 의사 큰 며느리가 오만방자에 기고만장할 법도 한데 그 집안에서 유일하게 제정신 박힌 사람이 바로 그 의사 큰 며느리라는 거였어요. 제가 고기를 굽다 말고 자리를 박차며 나와버리자 의사 큰 며느리가 쫓아나와 대신 사과하더군요. 예비 시모의 만행을 대신 사과하는 의사 큰 며느리의 모습은 딱 봐도 이런 일 한두 번 겪어보는 것이 아니구나 싶었어요. 미안해요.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시어머니가 좀 그래요. 원래는 안 이랬는데 제가 며느리 되면서부터 저렇게 변했네요. 뭘요? 그쪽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요. 그쪽이라는 말은 결혼을 다시 생각해 보겠다는 얘기로 받아들여도 괜찮을까요? 그 사람은 시댁 식구들 중 유일하게 제정신 박힌 사람일 뿐만 아니라 타인의 마음을 보듬어 줄 줄 아는 사람이더군요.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진심을 털어놓게 되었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고민이 되기는 하네요. 집안 사람들도 분위기도 다 이상하고 입만 열면 고졸타령에 친정 부모님 욕까지 보이는 시모랑 누가 살고 싶겠냐고요. 그래요. 이해해요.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은 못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집안에 시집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심정이에요. 네? 하루 제대로 겪어봐서 알잖아요. 절대 쉬운 집안 아니라는 거. 그래서 저도 이 집안에 시집 온 거 후회하는 중이고요. 너무 힘들어. 큰 의사 며느리가 털어놓은 뜻밖의 진심에 저는 어리벙벙할 뿐이었어요. 이 기괴한 집안과 제정신이 맞는 건지 의심스러운 시모. 그런 시모 앞에만 서면 멍충이가 되어버리는 예비신랑.
그리고 세상 포근한 기운과 상처받은 느낌을 물씬 풍기는 의사 큰며느리. 이게 대체 무슨 조합에 무슨 난리인지. 그때의 저는 몸소 겪은 상황들을 도무지 이해할 재간이 없었기에 며칠을 혼란스레 보낼 수밖에는 없었어요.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예비 시모와 예비 신랑, 이 정신나간 모자는 저에게 생각을 정리할 여유조차 주지를 않더군요. 파투나버린 첫 인사날로부터 채 며칠이 지나지 않아 정신나간 모자가 저희 집으로 쳐들어왔어요. 정신나간 모자는 늦은 시간에 약속도 없이 쳐들어온 것도 모자라 내가 사돈임네, 나는 사위임네, 알아서 모시라는 듯 거들먹거렸고, 친정 부모님은 그런 두 말종을 향해 황당하다는 시선만 보낼 뿐이었어요. 정신나간 모자가 친정 부모님 앞에서 또 무슨 헛짓거리를 할까 걱정한 제가 둘을 내보내려는 찰나 예비 시모가 흉악한 입을 열고야 말았어요. 결혼시켜주는 대신 우리 훌륭한 의사 큰며느리에게 병원 하나 차려주는 걸로 퉁 칩시다. 미치겠네 진짜. 아닌 밤중에 남의 집에 약속도 없이 쳐들어온 주제. 그건 또 무슨 소리래요? 큰며느리한테 못 들었어요? 이 결혼 다시 생각해보고 싶다는 얘기? 꼴에 튕기기는? 뭐요? 아닌 말로다가 파혼을 놓아도 훌륭한 의사 큰며느리 있는 집안에서 놓아야지. 고졸 외동딸에 양아치 건설업이나 하는 그쪽에서 파혼을 놓는다는 것이 경우에 맞다고 보니? 그 애지중지 아끼는 의사 큰며느리는 정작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질투는 그만하면 됐다. 진짜로 파혼을 놓아버리기 전에 자중하고 어디 사돈분들 생각이나 들어보자꾸나. 아니, 당사자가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겠다는데 왜 자꾸 딴소리를 해요? 왜? 큰 며느리에게 병원 하나 차려주는 게 부담스럽니? 너희 부모는 그 정도 능력도 안 된다든? 의사 있는 집안에 고졸 외동딸 시집 보내려면 그 정도는 해와야 수지타산이 맞지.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정신이 아득한 우주 밖으로 날아가 버리는 기분이었어요. 지들은 뭐 얼마나 대단한 집안이라고. 입만 열면 험담도 모자라서 이제는 병원까지 차려다 바치라는 꼴이라니. 맙소사. 더 기분 나쁜 건 예비신랑의 태도였어요. 예비신랑은 아주 한술 더 떠 저희 친정 부모님이 의사 형수에게 해다가 바치는 병원 건물의 명의는 자신의 명의로 하는 것으로 자기 혼자 정해버리더군요.
전 그제서야 눈치를 챈 거죠. 참 좋은 사람인 줄로만 알았던 예비 신랑이 사실은 엄마 치마폭에 쌓여 사는 마마보이였던 데다가 제가 부잣집 딸이라는 사실에 눈이 멀어버렸다는 것을요. 눈치를 챈 저는 일단 하찮은 예비 신랑은 가만히 있으라는 한마디로 구석에 찌그러뜨려 놓고는 다시 예비 시모에게 맞섰어요. 웃기고 있다 정말. 저기요. 그러는 그쪽 집안은 얼마나 잘 사는데요. 그래, 인정하마. 우리 집안 당장은 별 볼 일이 없다만 근데 우리는 의사 며느리 있다. 그러시던가 그럼. 나 말고 잘난 둘째 의사 며느리 데려다가 원하는 의료계 집안 만들면 되겠네. 당신 같은 시모한테 시집올 의사 며느리가 세상에 둘씩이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너 그렇게 자꾸 끼어들다 크게 혼나는 수가 있어요. 내가 할 말이지. 그따구로 개념 없이 행동하다가 인생 시궁창으로 떨어지는 수가 있어. 그리고 차라리 잘 됐네. 당신네 같은 집안에 시집가서 고생하기 전에 이런 식이라는 걸 미리 알게 되어서 이런 걸 조상이 도왔다고 하는 건가? 그래서 진짜 파혼이라도 하겠다는 거니 지금? 와우, 놀라워라. 한국말 잘 알아듣네. 영 멍충이는 아닌 모양이야. 알았으면 나가요. 그러자 예비 시모는 이래서 노가다나 뛰는 건달것들이랑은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한다며 폭언을 퍼붓기 시작했어요. 그때 구석에 찌그러져 있던 예비 신랑의 한마디가 가관이었어요. 아이씨, 결혼 안 할 거면 연애하는 동안 내가 쓴 돈이나 돌려주던가. 하, 누가 들으면 뭐 대단한 거금이라도 쓴 줄 알겠네. 먹고 떨어져라. 저는 가지고 있던 지폐 다발을 정신나간 모자의 얼굴에 집어던지며 쫓아냈어요. 그 와중에도 주섬주섬 돈을 챙겨가는 정신나간 모자의 꼬라지가 너무도 가짜났고 정말 조상님께 진정 감사하는 마음도 들었어요. 해서는 안 되는 결혼이라는 것을 미리 점지해 주셨으니까요. 결국 파혼을 맞이한 저는 며칠 여행을 다니며 마음을 추스렀어요. 저와 똑같은 상처를 받은 친정 부모님과 함께요. 그 여행에서 돌아오던 날 저는 비로소 결심했어요. 유학을 다시 떠나 중도 휴학하고 돌아왔던 경영학 학위를 취득하기로요. 잘 배우고 잘난 딸이 되어 정신나간 모자 같은 말종들에게 다시는 업신여김 당하는 일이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요.
제가 다른 사람에게 업신여김 당하는 모습을 부모님께 또 다시 보여드리지 않게요. 그로부터 몇 년 뒤 유학길에 다시 올랐던 저는 유학을 했었던 대학의 경영학 학위를 취득했어요. 저를 좋게 봐주신 교수님의 소개로 외국에서 좋은 조건으로 일할 기회가 많이 주어졌었지만 저는 귀국을 선택했어요. 외삼촌이 지금도 병원장으로 있는 종합병원이 마침 크게 확장을 하고 있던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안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고국으로 돌아와 외삼촌의 병원 경영을 돕기로 했던 거죠. 그런데 병원 확장차 새 의료진의 면접이 있던 날, 면접장에 들어오던 누군가가 병원장 외삼촌 옆에 앉아있는 저의 얼굴을 보기가 무섭게 고개를 떨구더군요. 면접 시작도 전에 스스로 면접을 포기하겠다며 돌아선 누군가는 다름 아닌 의사 큰 며느리였어요. 저는 곧장 그 며느리를 따라 나섰죠. 얘기는 대충 들었어요. 이 바닥 좁잖아요. 전에 다니던 병원에서 쫓겨나다시피 퇴직했다던데 갑자기 무슨 일이래요? 그게 하긴 면접도 포기한 마당에 뭘 숨기겠어요. 시댁 식구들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 사람들이 왜요? 저한테는 막대했어도 의사 큰 며느리라고 애지중지했었잖아요. 동서랑 결혼할 뻔했던 둘째 아들 있잖아요. 동서 아닌데. 맞다. 미안해요. 시어머니가 민지 씨랑 결혼할 뻔했던 둘째 아들을 병원 동료 의사랑 자꾸만 붙여놓잖아요. 마마보이 둘째 아들은 신났다고 의사한테 껄떡대고 다니고. 그 인간들 아직도 그런데요. 민지 씨랑 혼담 오가기 전부터 그랬었어요. 네? 둘째 아들도 저 같은 의사랑 결혼시켜서 진짜로 의료계 집안 만들려고 했었다고요. 그러던 중에 민지 씨랑 혼담 오가면서 동료 의사들한테 껄떡대는 건 잠잠해졌었는데 파혼하고 난 뒤로는 다시 극성이었어요. 그 바람에 저는 동료들에게 밉보여서 병원을 옮겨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고요. 그게 면접 자진포기랑은 무슨 상관인데요? 혹시 저를 다시 볼 면목이 없어서요? 다행이에요. 이렇게라도 미안하다는 말 전할 수 있어서. 많이 미안했어요. 시댁 식구들 일로. 그랬어요. 애지중지 떠받들어지는 줄로만 알았던 의사 큰 며느리의 결혼 생활도 정신 나간 시댁 식구들 때문에 가시밭길 그 자체였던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시댁에 처음 인사하러 갔던 날에도 자신이라면 그 집안에 시집가지 않겠다는 조언을 해주었던 거고요. 모든 사연을 알게 된 저는 그녀가 그동안 해왔을 마음고생이 너무 훤한 나머지 쉽사리 위로조차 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은 싫다니 어쩔 수 없지만 대신 저와 같이 일할 마음이 생겼을 때 기회 되면 같이 일해요, 우리. 그리고 있잖아요. 예전에 저한테 해줬던 말 기억해요? 개인적으로는 이 집안에 시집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이요. 그 조언 지금 돌려줄게요. 저 역시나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은 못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요즘 세상에 이혼이 흠도 아니고 무엇보다 그 집안에 시집간 거 후회하는 마음이 너무 훤하게 보여서요. 힘들어 보여서요. 이혼하고 외로워서 안 되겠다 싶으면 말해요. 그때 친구해 줄게요. 지금도 많이 외로워 보이니까. 지금부터 친구해도 되고요. 그럴까요? 하긴 시댁 인간들이 진상이었지 우리 사이에 악감정이 있었던 건 아니니까. 그렇게 대답하며 의사 큰며느리는 처음으로 밝게 웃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정신나간 예비 시모가 저희 친정집에 또 쳐들어왔어요. 이 정도면 남의 집에 약속도 없이 쳐들어오는 것이 집안 가풍이지 싶을 지경이었고 입만 열면 양아치 타령을 해대더니 정작 양아치는 따로 있구나 싶었죠. 그도 그럴 것이 정신나간 예비 시모가 친정집 거실에 배째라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거든요. 당신네 훌륭한 의사 큰며느리의 입사 지원을 저와 외삼촌이 과거의 악감정으로 인해 부정하게 탈락시켰다면서요. 어디까지나 큰 며느리의 자진포기였고 저와 외삼촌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야말로 어이가 승천하고 황당한 웃음에 배꼽이 빠져나갈 지경이었죠. 이래서 양아치 같은 것들이랑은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야. 본인들이 지금 하는 행동이 양아치 짓거리인 줄은 알고 이게 어디서 어른말을 잘라먹어? 하여튼 못 배운 티를 꼭 낸다니까. 학벌 들이대볼까? 학위 인증 가능해. 근데 그걸 읽을 수는 있겠어요? 다 영어야. 노가다나 뛰는 애미애비가 어른 앞에서 그따위로 행동하라고 가르치디? 노가다 아니고 건설업. 당신 같은 것들은 꿈도 못 꿀 만큼 어마어마한 부자. 그래서 우리 집에 이렇게 뻔질나게 들락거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당신 같은 것들이랑은 차원이 다를 만큼 올바르게 살아온 분들이야. 우리 친정 부모님은 남의 돈을 그냥 가져가려거든 바짝 엎드려서 도와주세요 해도 시원찮을 판국에 어디서 내세울 자존심은 다 내세우고 돈도 꽁으로 먹으려 들어요. 돈은 탐나고 자존심은 세우고 싶고. 그거 내가 모를까 봐서? 왜? 우리 집 노가다 집안이라고 하면 뭔가 마음에 좀 위안이 되시나 봐요. 올바른 집안? 웃기고 자빠졌네. 그래, 그렇게 올바른 집안이 남의 집 훌륭하고 귀한 의사며느리 면접을 일부러 탈락시켜?
그때 의사 큰며느리가 종이 한 장을 들고 나타났어요. 그 종이를 받아든 예비시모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리고야 말았죠. 이혼소송 접수증이에요. 정식 소장은 곧 송달될 예정이고요. 예, 며느라. 며느리라고 부르지 마세요. 저 오늘부로 당신의 큰며느리 안 하기로 했으니까. 의사 큰며느리는 저에게 윙크를 날리더니, 그리고 아무리 정신머리가 없더라도 말은 똑바로 해야지. 오늘 면접 내가 자진 포기한 거예요. 사람이라면 어떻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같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민지 씨랑 병원장님은 아무 상관없네요. 혹시 협박받았니? 병원장이랍시고 사방팔방 소문내서 앞길 막는다고 했어? 내 이놈의 양아치 집안을 두고 봐라. 국민신문고에 내가 고소고발을 아주. 고소고발은 못할 겁니다. 잘못은 당신네들이 다 했거든요. 당신네들이 둘째 의사며느리 구한답시고 큰며느리 동료들한테 껄떡댄 덕분에 전에 다니던 병원에서 쫓겨나듯 나와야 했으니까. 알아들어요? 의사 큰며느리 당신들 스스로 없앤 거고 며느리 앞길도 우리 집안이 아니라 당신의 집안이 망쳐놓은 거야. 집착도 그 정도면 병이라고 알아요? 그제야 이혼 소송이 진심임을 깨달은 예비 시모가 의사 큰며느리의 바지가랑이를 붙들고 오열하기 시작했어요. 제발 이혼만은 말아달라면서요. 그 와중에도 의료계 집안을 만들고 싶다는 호소를 해대는 통에 저와 큰며느리는 그저 실소만 터트릴 뿐이었죠. 그렇게 잠시 큰 며느리가 저에게 미소와 함께 부탁하더라고요. 경찰 좀 불러줄래? 더러운 손이 내 발에 막 닿는 게 너무 역겨워서 감염될 것 같고 막 그런 기분이야. 흔쾌히 고개를 끄덕인 저는 전화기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예비 시모가 나가겠다며 알아서 일어서더라고요. 의료계 집안? 꿈도 크다 정말. 가짜는 본인들 주제도 모르고. 그래, 의사 며느리로 집안 채워놓으면 그게 진짜 의료계 집안이 된다든? 정작 시모의 자식들은 정신병자들인데? 너? 너 두고 봐. 내가 꼭 다른 의사 며느리를 얻어서 반드시 의료계 집안을 만들고야 말 것이야. 들어서 알잖아. 우리 외삼촌이 병원장이다. 이 바닥이 은근히 좁아요. 당신네들 소문나는 거 금방이야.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으려고요. 거울 봐. 당신네들 꼬라지 잘 되새겨봐. 그럼 답 딱 나올 거니까. 오랜만에 다시 얼굴 보게 돼서 기분 더러웠고 앞으로는 만나지 맙시다 우리.
저와 친정 부모님과 그리고 의사 큰며느리는 비로소 안정을 되찾았죠. 그렇게 지금 이혼 판결이 나면서 예비 시모는 그토록 애지중지 아꼈던 의사 큰며느리로부터 버림을 받았어요. 그 집안 주제로는 갚을 수도 없는 거액의 위자료 배상 판결에 인생 시궁창에 빠져버린 건 덤이었고요. 예비 시모는 그래 놓고도 정신을 못 차렸는지 이혼남인 첫째 아들, 그리고 저와 결혼할 뻔했던 둘째 아들에게 의사 며느리 자리를 안겨주기 위해 사방팔방 추태를 부리고 다닌다는 풍문이에요. 그래 봤자 될 턱이 있겠어요. 가는 데마다 멸시에 천대에 험한 꼴이나 당하며 다니겠죠. 저와 혼담이 오갔던 둘째 아들은 의약품 영업직 직장에서 해고 위기에 놓여 있어요. 의사들에게 껄떡대고 다닌 탓에 영업 실적이 제로가 되어버렸거든요. 아주 속 시원한 일들의 연속이었죠. 외삼촌의 병원 확장 사업을 순조롭게 마친 저는 삼십 대 후반이 된 지금까지도 병원을 훌륭하게 경영해 나가고 있고요. 이혼한 의사 큰며느리, 아니, 제 친구는 저와 같은 병원에 근무하고 있어요. 그녀는 뛰어난 실력과 환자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넓은 마음씨까지 가진 뛰어난 의사이며 저에게는 세상 둘도 없는 친구랍니다. 파혼과 이혼의 아픔을 겪은 저희 둘. 하지만 그 소란의 끝에서 세상 둘도 없는 친구를 얻게 되었어요. 이런 게 인연 아닐까요? 이렇게 돌아봐도 신기한 인연이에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소중한 인연이 옆에 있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